주식시장이 훼손 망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주식시장이 망가지는 원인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네 가지 정도로 분명합니다. 다 정부 탓입니다. 명백합니다. 정부의 산업경제정책이 없습니다. 대한민국 경제가 어디로 갈지, 대한민국 산업을 어느 방향으로 끌고 갈지에 대한 비전 제시, 정책이 전혀 없습니다. 그냥 방치입니다. 자유의 이름으로 시장에 맡긴다고 해놨는데 시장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게 정부 역할 아닙니까? 정부 정책, 산업 정책이 없고, 두 번째로는 자본시장의 생명은 공정성, 예측 가능성, 합리성입니다. 그런데 주가 조작, 경영권, 지배권 남용, 이게 횡행합니다. 그런데도 처벌도 되지 않습니다. 힘만 세면 다 봐줍니다. 이런 불공정, 불투명, 불합리한 시장에 국제자본들이 투자할 리가 없습니다. 있는 투자 자금도 빼가죠. 세 번째로 우량주를 불량주로 만드는 알맹이 빼먹기, 송아지 훔치기, 이런 게 횡행합니다. 멀쩡한 우량 주식회사가 분할 합병을 거치고 나니까, 무슨 전환사채 발행하고 나니까, 신주 발행하고 나니까 갑자기 알맹이가 쏙 빠진 껍데기가 돼 있어요. 그런 회사를 어떻게 믿고, 그런 시장을 어떻게 믿고 우량주 장기 투자라고 하는 걸 하겠습니까? 우량주가 갑자기 불량주 돼 있는데. 마지막으로 한반도의 지정학적 리스크, 한반도의 안보가 경제를 망칩니다. 안보 상황을 잘 관리해서 평화에 대한 신뢰를 구축해야 되는데 오히려 상대를 자극하고 외교를 엉망으로 해가지고 한반도를 전쟁 위험 지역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이런 데 투자하겠습니까? 이런 산업 정부 정책 부재, 불공정한 시장, 경영 지배권 남용, 한반도 평화위기, 이 네 가지 원인 때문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포함해서 대한민국 경제가 매우 구조적인 어려움에 처했다. 이걸 고쳐야 됩니다. 정부가 이 점에서 근본적인 정책 전환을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경제는 참으로 위험지경에 빠질 것이고, 대한민국의 민생도 매우 어려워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매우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. 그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.